하나 더 먹어. 하나 더 먹어. 하나 더 먹어야 하나.
하나 딱 먹을 때
관광에 그칠 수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약 1시간 50분 가까이 울릉도 여행의 진수를 마음껏 느끼시면서 여러분 들고 지금 마을을 향하고 있는 것을 지금 우리가 볼 수가 있고요. 여러분들이 육상관광을 하시다가 이 거북바위 가까이 가서 보시게 되면 약 6마리 이상 그 새끼 거북이를 찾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거북바위 바로 왼쪽에 지금 붉은 빛이 도는 절벽, 지금 우리 배가 지금 바싹 접근하고 있죠. 예, 이 불그스레한 이 절벽은 천연기념물 48호가 되는 풍부미 향나무 자생지가 됩니다. 본선 바로 오른쪽 정면 지금 저 산 위를 보십시오. 톡 튀어나온 고동색으로 톡 튀어나온 것이 보이죠? 저것이 바로 남서전망대가 됩니다. 자, 지금 여러분 이제 여러분들에게 재밌는 것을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밤에 주무실 때 꼭 돼지 꿈 꾸시라고 돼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본선이 바로 나아가고 있는 바로 앞쪽 정면 절벽 끄트머리를 보십시오. 절벽 끝에 좀 이상하게 생긴 바위가 마치 껌으로 붙인 듯이 딱 붙어 있습니다. 저 바위가 바로 아기 돼지바위입니다. 자세히 한번 볼까요? 두 귀를 쫑긋 세웠죠. 앞발을 딱 절벽 끄트머리에 달려있죠. 여러분, 그런데 저 아기 돼지는 금방 없어지니까 사진 찍으시려면 지금 찍으셔야.
여러분, 바로 현재 이곳은요, 울릉도 서쪽 바다의 최북단이 되고요. 바로 여기를 대풍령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옛날에 배들은 대부분 다 돛단배였죠. 돛단배는 바람이 불어야만 항해를 할 수가 있는데 특히 울릉도에서 육지 쪽으로 갈 때는요, 거의 모든 돛단배가 바로 이곳에 모입니다. 이곳에 모여가지고 동풍이 불 때를 기다리죠. 동풍이 불기 시작을 하면 그때 일제히 돛을 올려가지고 육지를 향해서 출발을 합니다. 그래서 바로 여기를 기다릴 대자 바람 풍자를 써가지고 대풍감 또는 대풍령이라 이름하는 거죠. 그리고 바로 이곳은요, 서면에서 북면으로 넘어가는 딱 경계 지점이 되고, 그리고 이 해안절벽은 천연기념물 제49호가 되는 대풍감 통나무 자생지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소개하면서 관광 모노레일을 타고 꼭대기 해안지에 올라가서 보게 되면 사진작가들이 뽑은 우리나라 10대 비경 중에 하나를 볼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지금 여러분들에게 그 비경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본선이 나가고 있는 저 앞쪽 저 수평선 끝을 보십시오. 저 수평선에는 여러 개의 바위섬들이 떠 있는데 제일 끝에 가스라하게 지금 마치 새끼손가락처럼 쭉 올라온 거 보이시나요? 가장 멋집니다. 그러니까요, 지금 선실 안에 계시는 분들도 잠깐 바깥으로 나와가지고 이 갑판석에서 이 코끼리 바위나 송건봉을 배경으로 사진을 몇 장 좀 찍어주시죠. 그러면 여러분들의 울릉도 여행에 좋은 추억거리가 됩니다. 지역에서 보는 거는 울릉도
지역을
여러분, 새롭게 마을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이쯤 왔을 때 저 마을 그 송골봉을 한번 볼 수 있으면 보시죠. 자, 이 송골봉 바로 현재 우리의 위치에서는 겹쳐져 가지고 마치 하나처럼 보이는 것 뿐입니다. 가까이 가게 되면 당연히 세 개를 다 볼 수가 있죠. 그러면 여러분, 저 앞쪽에 있는 삼선암은 그렇다 치고 이제 본섬 바로 오른쪽 바로 앞에 지금 여러분 눈앞에 아주 가까이 있는 이 바위섬은 도대체 뭘까요? 이 바위는요, 저 앞쪽에 있는 삼선암과는 띄움 떨어져 가지고 저 혼자 외따로 떨어져 있다 해서 이름을 땀바위라고 합니다. 이름은 정말 심플하고 단순하고 귀엽죠. 여러분, 땀바위에는요, 흙 한 줌 없어도 수십 종의 식물들이 붙어가지고 잘 자라고 있는 신기한 모습을 우리가 지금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저 앞쪽에 있는 산소나무로 다시 돌아가서 산소나무는 당연히 전설이 있는데요. 전설에 따르면 하늘나라에 사는 세천녀가 바로 늦잠을 부리다가 정해진 시간에 제때 하늘로 올라가지 못하게 되니까 옥황상제 노염을 사가지고 모두 바위로 변해버렸다는 그런 전설이 있는데요.
모두
자, 여러분 이제 본선은 산소나무 이름 보여드리는 보여드렸고요. 이제 본선이 나아가고 있는 바로 앞쪽에는요, 울릉도 구급 호소 중에서.
그래서 이제 금방 여러분들 눈앞에는요, 뻥 뚫린 두 개의 굴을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여러분, 저 굴은요, 일종의 해식동굴로서 울릉도 해상 3대 장관 중에 마지막 장관이 되는 관음상굴이라고 합니다. 저 굴은요, 약 한 14m의 높이가 되고 예전에는 해적들이 배를 숨기는 장소로 사용되었다고도 하고 또 동굴 천장에서 똑똑 떨어지는 맑은 낙숫물을 받아 마시면 무병장수한다는 그러한 설도 있습니다. 바로 염소폭포라고 하고요. 좀 전에 제가 언급했듯이 우리나라는 물론 동양에서 딱 두 개밖에 없죠. 여러분, 그러면 나머지 하나는 어디 있을까요? 나머지 하나도 바로 우리나라에 있습니다. 바로 제주도.